시편 39편은 시편 38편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실 때에 보여지는 다윗의 내면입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께서 기대감을 가지시고 살펴보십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었는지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39편 다윗이 회개한 이후에 보인 회개의 열매를 맺는 다윗의 마음과 생각과 말과 태도와 행동을 하나님과 사람들이 인정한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복되게 하기 위한 자기 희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삶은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그 사람에게 자유와 기쁨과 평강을 줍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가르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성전과 율법에 복종하는 삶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전을 돌보는 것과 율법 준수로는 다윗의 목마름과 답답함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고의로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죄를 짓고 은폐할 때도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중언부언하며 거짓된 마음으로 기도할 때도 악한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이후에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다윗은 함부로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매우 조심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어떤 신호도 보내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다윗의 근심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위대한 신경정신과 의사이십니다. 다윗이 죄를 잉태하고 죄가 장성해질 때까지 죄를 보호하는 여인의 태와 같은 자기가 만든 경계를 스스로 무너뜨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다윗을 안달복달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경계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경계를 벗어나 자기가 만든 경계 속에 사는 것이 헛되다는 것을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다시 깨닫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과의 선한 교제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다윗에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회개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고자 했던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시편 39편을 통해 생각할 것은 종교화된 교회는 교인들을 자신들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기의 주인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주인 노릇을 하려면 자신의 경계가 있어야 합니다. 견고한 자기 경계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 나오지 않는 수감 생활을 하고 있는 꼴입니다. 교회는 감옥과 같은 자기의 경계를 허물고 말씀을 통해 자유를 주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회개의 행위는 운전면허를 소지하기 위한 요식 행위가 되어버렸습니다. 또 한 가지는 교회는 회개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고자 하는 사람을 보호하고 격려하며 용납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집으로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그런데 회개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고자 하는 사람을 쫓아냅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 회개의 열매를 맺고자 하는 사람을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근심하는 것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라는 히브리서 12장 14절의 말씀처럼 주를 배움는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길입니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회개의 열매를 맺으려는 다윗을 보호하고 격려하며 함께 짐을 졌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기뻐했고 다윗의 건강이 회복돼 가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통해 암몬과 랍바 땅을 점령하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리는 외부 세력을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안을 이루셨습니다. 치료는 하나님께서 하신다. 우리는 치료가 나타나도록 일할 뿐이다 라는 의사의 말처럼 용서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가 나타나도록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나타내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